Existence is a thing of beauty, precious, but impermanent. Life and death are mortal enemies, and yet bound to one another. The continuation of life must be protected at all costs. Some have said, my methods are brutal. To this I say, there can be no salvation without sacrifice. We are faced with the end, and I will do what I must. Those who obsess with death, let them soon be acquainted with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핫트렌드 채널의 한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카카오게임즈가 개최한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국내 미디어 간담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이 게임에 대한 모든 것을 함께 알아보시죠. 카카오게임즈는 이십구일 성수동 포테가마지오에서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국내 미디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국내 미디어 및 관계자들이 참석해 게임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It's Dorman, right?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개발 총괄 조나단 로저스가 연사로 등장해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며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차별화된 재미와 콘텐츠를 설명했습니다.
Then Dorman, shut your damn mouth. Ugh, why, why do I always get stuck with these rookies?
게임의 깊이 있는 세계관과 독특한 게임 플레이 방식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카카오게임즈의 김상구 사업본부장은 십이월 칠일 예정된 early access를 앞두고 다양한 사업 전략을 소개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국내 피씨와 콘솔 서비스를 담당하며 early access 기간 동안 피씨방에서 무료 플레이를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내 이용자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모션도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십이월 육일 전야제 이벤트, 칠일부터 팔일까지 스트리머, 오픈런 이벤트 등이 준비되어 있어 많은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패스 오브 엑자일 투 파트너스 아카데미를 통해 이용자들이 콘텐츠를 제작하고 확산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됩니다. 삼십 일에는 이용자 백 명을 초청한 early access 쇼케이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Rookie can't even lift his own. Lord.
이 행사는 개발 총괄 조나단 로저스와의 만남, 게임 시연 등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Captain Oren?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전작의 hack and slash 성격의 액션, 알피지의 컨트롤 재미를 더해 새로운 플레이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여섯 개의 캠페인, 백 개의 독특한 환경, 육백여 종의 몬스터와 백 종의 보스로 구성된 이 게임은 다양한 클래스와 전직 클래스를 통해 다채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국내 미디어 간담회 소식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게임 출시가 가까워짐에 따라 더 많은 소식들이 전해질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